C U B S 뉴스. 이태원 압사 사고 사흘째였던 지난달 삼십일일 여야는 애도 분위기 속에 사태 수습 최우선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당내 일탈 행동이 벌어질 것을 우려해 기강 다잡기에도 나섰습니다. 사고 책임론 역시 정쟁으로 확산될 경우 역풍으로 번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자세를 낮추는 모습이었습니다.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비대위 회의에서 이번 예산국회에서 국가, 사회 안전망을 전면 재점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안전 인프라를 선진국 수준으로 전면 업그레이드할 방안을 찾아내고 예산을 제대로 편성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사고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책을 만드는 것이 정부와 정치권의 핵심 책임이라고 강조했고 참사를 막을 수 있었던 예비 조치들을 다시 확인하겠다고 했습니다. 신세계그룹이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진행 예정이었던 할인 행사를 전면 취소했습니다. 헬로윈과는 별개의 프로모션이지만 오는 십일월 오일 토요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이 선포되면서 대형 행사를 자제하기로 한 것입니다. 신세계그룹은 이번 달 십일일까지 열아홉 개 계열사들이 참여해 진행하기로 했던 쓱데이 행사를 취소하기로 했다고 지난달 삼십일일에 밝혔습니다. 지마켓 글로벌 역시 이날 진행 예정이었던 빅스마일데이 행사를 십이일간의 세일로 명칭을 바꾸고 마케팅을 차, 최소화해 진행했습니다. 스타필드 하남에서 진행 예정이었던 스마일클럽 팬미팅 행사도 전면 취소됐습니다.
유통업계에서는 이튿날인 삼십 일부터 헬로윈 관련 행사를 모두 취소하여 추-, 추모에 참여했습니다. 그들은 이 같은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관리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C.U.B.S 뉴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말리지 마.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드레스 입은 네 곁에 다른 사람이. 알잖아 너를 이토록 사랑하며 기다린 나를. 뭐가 그리 바쁜지 너무 보기 힘들어. 넌 도대체 뭐하고 다니니. 그게 아니야. 이유는 묻지 마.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내게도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널 받아들일 수 있게. 일부러 피하는 거니. 문자해도 아무 소식 없는 너. 싫으면 그냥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봐. 말리지 마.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드레스 입은 내 곁에 다른 사람이 난 두려워. 나보다 더 멋진 그런 남자 네가 만날까봐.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정말 너 하나뿐이야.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봐. 우연히 너를 보았지. 다른 남자 품 안에 너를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너무 행복한 미소. 내 사랑은 무너져 버렸어. 그게 아니야. 변명이 아니라 그 남자는 나와 상관없어. 잠시나 어지러워서 기댄 것뿐이야. 날 오해하지 말아줘. 나 역시 많은 여자들 만났다가 헤어져도 봤지만 한꺼번에 많은 여자를 만난 적은 없었어. 네가 뭔데 날 아프게 하니. 너 때문에 상처돼버린 내 사랑 이제 다시는 너의 어떤 만남도 나 같은 사랑 없을걸. 난 두려워. 나 역시 다시는 이런 사랑 할 수 없을까봐. 믿을 수 없겠지만은 네가 첫사랑인데 떠나버리면 어떡하라고. 사랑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 네 곁에 항상 있기만 해줘.
이태원 압사 참사 사망자 전원의 신원이 파악, 파악됐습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서울경찰청은 지문감정과 유전자 정보 분석 등을 통해 사망자 백오십사 명의 신원 확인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까지 신원이 확인되지 않던 한 명은 사십 대 후반의 내국인 여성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족 통보 절차도 마무리됐습니다. 이태원 압사 사고 사망자 수는 백오십사 명입니다. 부상자는 백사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연령별로는 이십 대가 백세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뒤이어 삼십 대 서른 명, 십 대 열한 명, 사십 대 아홉 명, 그리고 오십 대 한 명 순입니다. 외국인 사망자는 스물여섯 명입니다. 이번 사고는 지난달 이십구일 오후 열 시 십오 분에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골목길에 헬로윈을 앞두고 축제를 즐기려는 인파가 몰리면서 사람들이 중심을 잃고 넘어지거나 쓰러지면서 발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구찌는 이태원 압사 참사에 따른 국가 애도기간 선포에 따라 어제로 예정되었던 구찌 코스모고니 컬렉션 패션쇼를 취소한다고 지난달 삼십일 일요일에 밝혔습니다. 구찌 관계자는 사고의 피해자와 유가족들의 슬픔에 깊이 공감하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위로의 뜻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경복궁에서 선보일 예정이었던 구찌 코스모고니 컬렉션의 패션쇼는 구찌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알렉산드로 미켈레의 한국에서의 첫 패션쇼입니다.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구찌의 새로운 의상들이 함께 소개될 예정이었지만 이태원 참사로 인하여 취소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C U B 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C U B S 뉴스 제작의 C U B S 보도부, 연출기술의 김주경, 진행의 이정언이었습니다.